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콜이 역대급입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사 분인데요. 제가 세 시 나왔어요. 세 시도 아니지. 두 시 한 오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네, 거의 두 시간 놀다가 한 집 두 배차에다가 또 그 옆동 같은 아파트인데 세 배차 잡았는데 금액도 진짜 형편없어요. 오늘 완전 콜사입니다. 오전부터 하신 분들 얘기 쭉 들어보니까 지금 오토바이로 막 이만 얼마, 삼만 얼마 벌, <laughs> 벌고 그랬대요. 콜이 워낙에 없어가지고. 어제는, 어제 지난번 영상에 올려, 올려, 올리긴 했는데요. 어제는 제가 다섯 시 미션 있어갖고, 아, 몸이 너무 <laughs> 안 좋아가지고 볼링이 여파가 이렇게 심할 줄 몰랐어요. 지금도 좀 허벅지가 아픈데 다섯 시 미션이 와가지고 그거 탄이라고 나왔어요. 쿠팡. 뭐 요즘 단가가 안 좋아갖고 아홉 개 타도요 한 삼만 원밖에 안 돼요. 사만 원이 안 돼요. 거기다가 이만 원 미션비 주면은 한 오만 원 오천 원 되거든요. 그거 하고, 예, 비마트 건 몇 개 하고 해가지고 세 개 했나 보다. 칠만 원, 칠만 원 해놓고 한 세, 네 시간 정도 했나 보다. 한 칠만 원 하고 퇴근했습니다. 어쨌든 가을이 비수기예요. 예, 많이 비수기예요. 왜냐면 날씨가 좋기 때문에 집에들 안 계시고 거의 조금 있으면 이제 단풍 구경도 나가시고, 하여튼 나들이가 제일 좋은 계절이죠. 그리고 짧아서, 예, 가을이 짧잖아요. 봄, 가을이 짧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외출을 많이 하시는 계절이라 앞으로도 콜사가 이어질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완전히 콜사 역대급 찍었습니다. 그 없는 약속 잡아갖고 지금 일을 그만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여덟 시까지만 하고 약속 잡고 어디 가서 저녁이랑, 야, 저녁 약속이나 잡을까 지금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미안하다, 왼손이야.
아, 그래. 아, 이렇게, 이것도 이거 찍어야 돼. 어, 어, 형은 이유를 알았어. 그리고 이제 애들 데리고 그때 훠궈 먹고 그 샤브 먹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주급의 첫째 날이죠. 제가 월요일날에 콜사가 진짜 심하더라고요. 여덟 시까지 삼만 원 벌고 거기 이제 일하시는 분 몇몇 분하고 에이씨 그냥 술이나 먹으러 가자. <laughs> 밥도 먹을 겸 해서 술이나 먹자 그러고 진탕 먹고, 어제도 어차피 콜사더라고요. 어제 그 단톡방 보니까 쉬어버렸습니다. 그냥 술도 많이 먹고 해가지고 하루 그냥 톡으로 날렸어요. 뭐 덕분에? <laughs> 덕분인지 몰라도 아주 기름은 아주 충분합니다. 한 삼 일을 기름을 안 넣었어요. 오늘도 안 넣어도 돼요. 내일? 내일도 아마 <laughs> 요렇게 지금 콜 사면은 운행이 없기 때문에 내일도 주유를 안 해도 될 것도 같아요. 예, 아니면 내일 오후에 늦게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확실하게 안 해도 됩니다. 예, 기름값 굳었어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무튼 오늘도 콜사입니다. 주문이 콜이 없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인데 제가 열한 시에 나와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랄까요, 콜이 사, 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시간 녹이기로 밤 늦게까지 할 생각이에요. 안 그러면 돈이 안 되더라고요. 어제까지 역대급으로, 예, 주급이 역대급으로 못 벌었어요. 열한 시에 나와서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리니까 하나 주네요. 예, 이게 원래 단독으로 꽂아주는 거리가 아니거든요. 근데 뭐 다른 분들이 뭐 계속 뭐 거절을 하셨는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여기 제가 갈 만한, 그러니까 단독으로 꽂아줄 수 있는 거리의 그 동네가 아니에요. 그걸 꽂아주길래 잡았더니 바로 이제, 어, 포장이 끝나 있는 상태더라고요. 픽업 시간도 지나 있고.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다가 그냥 하나만 지금 들고 나왔습니다. 예, 오천 원대예요. 지금 점심 피크라서 음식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많진 않고 간혹가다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긴 하는데 단가가, 단가가 너무 진짜 너무 똥이라 뭐 잡을 수가 없어요. 두 개에 오천 원? 지금 하나가 오천 원이거든요, 비마트. 두 개에 오천 원이고 막 들렀다 들렀다 가야 되고, 그러니까 네 군데를 들려야 되는 거죠. 음식점 두 군데, 그 배달집 두 군데. 근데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낫죠. 그래서 단가가 너무 똥이라서. 그리고 이 시간대는 비마트가 프로모션이 있어요. 열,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프로모션이 있고, 아시는 분들 아실 테지만 다섯 시부터 또 여덟 시까지 또 프로모션이 있는데, 낮에는 포장이 좀 어느 정도 빨리 되는데 콜이 없고, 저녁에는 콜을 웬만큼 받쳐주는데 포장이 느리고, 그 프로모션 시간 중에요. 그렇다고 음식을 타자니 음식은 또 뭐 많지도 않고 뭐 줘야 또 단가가 엉망이고. 일단은 한 시까지는 비마트를 집중적으로 하고요. 어차피 하나나 두 개를 줘도 몇백 원 또는 뭐 천 얼마씩은 더 붙으니까 아무래도 그게 조금 유리하죠. 그리고 그 시간 지나서는 음식 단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예, 뭐 비마트 콜이 없으면 음식이라도 타야 될 것 같아요. 하루 십오 목표예요. 예, 아주 큽니다. 하루 십오를 제가 평일날 찍은 적이 거의 없는데, 뭐 비 오거나 눈 뭐 이렇게 뭐 날씨 안 좋거나 할 때 빼고는, 그리고 방학 때. 지금 십오 찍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쿠팡하고 그리고 뱀, 배민하고 요거를 이제 둘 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금액이 나올 수가 없어요. 두 개를 겸해야 돼요. 그렇다고 오해하시는 분 계실까 말씀드리는 건데, 같이 수행은 안 해요, 저는. 예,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 계시는데 그거 같이 하면 안 돼요. 예, 배민 하려면 배민만 딱 하고, 그리고 쿠팡 할 거면 이렇게 배민, 배민 꺼놓고 쿠팡하고, 또 쿠팡 할 거면은, 아, 배, 어, 배민 할 거면은 쿠팡 꺼놓고 배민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두 개 같이 수행하면은 나중에 지피에스 저기 해가지고 하면 그거 뭐 계약 위반이고 해서 계정 정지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몰라서 안 한 게 아니라 이게 골치가 아파요. 신경 쓸 것도 많고, 이게 또, 또 배달 방식이 좀 약간 다르기 때문에 배차 방식이 요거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서 아, 막 게을른 거죠. 귀찮아가지고 안 했는데, 뭐 귀-, 귀찮은 것도 없습니다. 지금은 귀찮고 안 귀찮고가 문제가 아니라 일단 금액적으로 너무 안 나와요. 뭐 성수기 때 잔뜩 벌어놓고 조금 모아놨다가 비수기 때 이제 그거 야금야금 뺐으면서 하는 게 그게, 그게 이제 뭐 계속 반복되는 저기 패턴이었는데, 그것도 그건데 이게 모아놓은 돈이 또 빠지니까 또 아, 사람이 속상하더라고. <laughs> 배달 완료했고요. 일단 비마트 쪽으로 가면서 콜이 있으면 잡고, 일단 두 개 다 켜놨어요. 쿠팡도 켜놓고 배민도 켜놓고. 비마트 오는 동안에 하나도 안 뜹니다. 쿠팡도 안 뜨고 배민도 안 뜨고. 와, 큰일 났는데.
아, 여기 아파트 오기 싫다고 했다 내가. 여기 잘 안 오거든요? 오늘따라 지하 일, 이 층을 어떻게 뭐 어떻게 이상하게 막아놔가지고 들어오는 길을 못, 못 찾아가지고 한참 뺑뺑 돌았어요 지금. 아, 참. 한 시 되니까 콜이 다 빠졌어요. 지금 세 개 있나? 콜이 없습니다, 비마트. 일단 요거 하나, 하나 받았거든요. 뒷콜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아, 이 대용량이라도 가야 됩니다. 금액이 썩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콜이 너무 없기 때문에 주는 거 다 가야 돼요. 대용량이 물 세 덩어리에다가 봉투 하나인데 음, 하고 오는데 여기까지만 갖다 놓자.
아이고. 지금 뭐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라서 다행히 차에 수레가 있어서 한 칠천 원 돈 하는데 가야죠. 한 집 세 배 차입니다. 꽤 무거워요. 아, 무겁다. 아파트가 이 아파트인데 잠깐만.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 포장하시는 분 중에 두 명이 새로 왔다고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새로 오면 뭐해요. 초보자기 때문에 느려요. 제가 쿠팡 선호하는 지역이 있어요. 미션을 칠 때마다 거기 가면은 가까운 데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준, 돈은 좀 별로 안 되는데 그래도 콜을 가까운 콜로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미션 치기는 아주 좋은 동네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배달을 그 동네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완료하고 그 동네에서 조금 대기 좀 한번 해보다가 음식이 단가 안 좋더라도 지금 쿠팡 보니까 좀 많음으로 떴어요. 콜이 있단 얘기죠. 멀리 오는 거는 안 잡고 가까운 거 있으면 잡고 하다가 한, 한 몇 건 하다가 다시 뭐 비마트 오든가 아니면 계속 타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제이오에이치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에요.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구 분이고요. 제가 그 쿠팡 잘 준다는 지역에서 두 개를 받아가지고 여기 평택대 가기 전에 있는 동대 그 두 개 주니깐, 아, 뭐야, 차가 평택대 지나서 톨게이트 조금 전 동네를 또 준 거예요. 이러다가는 계속 안성 쪽으로 보낼까봐 좀 껐어요. 이 계속 콜이 있어가지고 이어 이어 주면 좋은데, 쿠팡이 나쁜 게 뭐냐면 계속 보내요, 북쪽으로. <laughs> 안성 쪽은 제가 잘 모르잖아요. 예전에 한번 갔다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모르는 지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안 갑니다. 근데 그쪽으로 자꾸 주면은 곤란하죠. 그래 껐어요. 일단 비마트 쪽 평택으로 넘어가야지. 일단, 일단 넘어가서요. 거기도 쿠팡을 다시 키고 하든가 해야지. 이거 계속 켜놓으면은 농담 삼아서 이러와 계속 계속 하다 보면 북한까지 보낸다고 <laughs> 농담 삼아서 얘기하는 거거든, 우리끼리. 아, 쿠팡은 계속 계속 보내요. 계속 다시 돌려오는, 돌아오는 콜을 안 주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쪽이 기사님들이 많이 모자른가? 여기가 애매해요. 시경계라 평택에서 오기도 애매하고 또 안성에 계신 분들이 오기도 또 애매하고 해서, 그래서 기사들이 없어가지고 이쪽을, 이쪽으로 계속 보내는 것 같아요. 계속 가다가는 아, 음, 아무것도 모르는 지역으로 보낼까봐 일단 꺼놓고 평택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비마트 온 김에 비마트 두 개 잡아서 나가서 또 쿠팡 타려고 했는데 여기서 거의 사십 분? 사십 분을 대기했어요. 나가서 쿠팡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별론데. 아, 뭐하냐. 어떻게 이렇게 계속 기다릴 수가 있지? 신호가 끊어질 때까지? 맨 앞에서 차 한 대가? 참, 저런 민폐가 어딨냐.